오늘 말씀은 영적 지도자의 자격, 그런 제목으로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바울 서신이 열세 권이, 바울이 쓴 성경이 열세 권인데요. 교회로 보낸 성경이 아홉 개가 있고, 또 개인들에게 보낸 서신이 또 네 개가 있어요. 그래서 교회로 보낸 서신은 로마서, 고린도 전후서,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 그래서 이 아홉 권은 교회 이름이기도 하고 또 그 지역 이름, 이름이기도 해요. 이건 교회를 대상으로, 어, 성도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보냈어요. 그리고 개인에게 보낸 편지가 네 권 있는데요. 디모데 전후서, 디도서, 빌레몬서. 이 디모데 전후서와 디도서는 목회자에게 보낸 서, 그래서 목회서신이라고도 하고, 이제 빌레몬서는 이제 개인 성도에게 보낸 음, 편지인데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어, 이렇게 나누는 말씀, 디모데 전서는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서 목회하고 있는 디모데에게 목회를 할 때 이런 것 이런 것 이렇게 하라, 이렇게 목회의 어떤 노하우를 알려주는 그런 말씀인데요. 오늘 본문 내용은 감독의 자격, 감독을 선출할 때는 이런 사람을 뽑아야 되고, 또 감독이 되고자 하는 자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염두에 둬야 된다, 이런 것들을, 이런 소양을 갖춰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고 계세요. 감독이라고 하면 목사와 장로, 우리 그 따지면, 우리 장로교로 따지면 목사와 장로가 감독에 해당되는데요. 딱 그렇지도 않죠. 감독은 이제 목사와 장로를 합친 이런 사람이다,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면 딱 좋겠는데요. 그래서 이 목사, 이 감독이란 뜻은 하나님의 백성을 바라보는 눈과 마음의 자세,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어, 교회를 대표하여 돌보고 살피고 책임지는 지도자다. 보면 영적 리더를 다 포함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교회를 이렇게 돌아보고 살피고 책임지는 영적인 리더들을 뽑는 기준이다 해도 어, 이렇게 큰 음, 음, 오류가 없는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늘 말씀은 우리 영적 리더들을 뽑을 때 이런 것들을 염두에 둬야 되고, 또 영적 리더들은 이런 걸 갖춰야 된다, 그런 말씀을 같이 나누기 원합니다.
첫 번째, 에, 감독의 자격은 능력이 아니라 인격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고 계세요. 디모데전서 삼 장 이 절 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를 대접하여 가르치기를 잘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오직 관용하며 다투지 아니하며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첫 번째 감독의 자격은 어떤 능력이 아니라 인격적인 면을 보고 있습니다. 성경은 오늘 말씀은 어떤 뭐 말솜씨나 어떤 리더십이나 능력이나 어떤 사회적인 위치 이런 걸 말하지 않고 어떤 삶의 태도를 기준으로 말해주고 있어요. 뭐 술을 뭐 이렇게 좋아하지 아니하고 또 사람들과 다투거나 또 구타하거나 또 이렇게 돈을 사랑하거나 이런 기준에 대해서 어떤 삶의 태도 또 신앙적인 성품과 인격에 관해서 그런 것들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어떤 걸 절제하고 신중하고 온유하고 이런 삶의 태도와 성품을 우선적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시는 그런 것들은 어떤 능력보다는 사람을 보고 있다. 사람의 성품, 신앙을 우선적으로 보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데요. 그래서 영적 리더는 책망할 것이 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세요. 영적 리더는 어떤 개인의 조건이나 능력보다 어떤 신앙과 성품, 교회나 가정이나 사회에서 책망할 것이 없는 사람, 이런 사람을 리더로 뽑아야 되고 또 리더가 되고자 하는 사람은 이런 것들을 갖춰야 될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뭐 능력은 하나님께서 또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사람의 근본이 잘 돼 있으면 하나님께서 또 능력을 주시고 은혜를 주셔서 우리 쓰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영적 리더가 되고, 되고자 하는 사람들, 또 내가 지금 현재 영적 리더로 일하고 있는 사람들은 이런 신앙적인 성품을 우선적으로 또 이 삶의 태도를 우선적으로 갖춰야 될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어떤 영적인 리더인가, 이 말씀을 통해서 나를 비춰볼 수가 있는데요. 나는 사람들 앞에서나 하나님 앞에 같은 얼굴을 가지고 있는지, 사람들에게는 그럴듯한 영적 리더지만 막상 하나님이 볼 때는 또 이렇게 미달되는 그런 모습은 아닌지 우리를 돌이켜봐야 되는 본문이고요. 또 어떤 공적인 자리에서는 잘하는데 신앙적인 사람 같고 믿음의 사람 같은데 또 혼자 있으면 또 이렇게 아름답지 못한 모습도 보인다고 하면 그것도 이제 우리가 해결해야 될 그런 문제들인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 또 교회에 있으나 가정에 있으나 또 직장에 있으나 하나님 앞에 이렇게 부끄럽지 않는 사람, 험, 책망받을 것이 없는 사람, 그런 사람인지 우리를 돌이켜봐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가정에서 리더십을 검증받은 사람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세요. 우리 디모데전서 삼 장 사 절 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로 모든 공손함으로 복종하게 하는 자라야 할지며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리요. 교회 리더십을 가정에서부터 먼저 검증받은 사람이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가정을 잘 다스리는 사람, 여기 잘 다스린다는 말은 가장으로서 어떤 책임감과 돌본 능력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정이 안정적으로, 또 가정이 불안하지 않도록, 또 경제적으로도 어렵지 않도록 가정을 책임감을 가지고 가정을 잘 돌본 능력을 가진 사람이 또 교회 리더로서 자격이 있다고 말씀해 주고 있는, 가정이 불안하게 하고 또 가정이 또 행복하지 않고 가정이 어렵고 하는 것도 이제는 우리가 검증받아야 되는 그런 문제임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자녀들이 부모의 인격을 존경해서 따르게 하는 권위가 있어야 됩니다. 자녀를 잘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이 교회도 잘 다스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기 자녀도 어, 자녀가 부모를 존경하지 않고 자녀가 아버지를 어머니를 존경하지 않는데 또 교회에서 어떤 리더가 한다는 것도 이렇게 연약함을 보일 수밖에 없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교회 리더가 되는 사람들은 영적 리더가 되려면 가정을 잘 다스리고 또 자녀들에게 존경받아서 잘 따르게 하는 그런 모습을 갖춰야 된다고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논리적인 근거를 오 절에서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가정을 잘 다스리지 못한 자가 어떻게 교회를 다스릴 수가 있느냐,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고 계세요. 가정은 어떻게 보면 작은 교회죠. 어떻게 뭐, 어, 크게 따지면은 그렇지만 작게 보면 가장 작은 단위가 가정교회인데요. 그래서 가정에서 가장으로서 이렇게 아이들을 잘 관리하고 또 아이들을 잘 신앙으로 성장시키고 또 아이들을 바른 길로 가게 하고 이런 걸 잘하는 부모가, 이런 걸 잘하는 가장이, 또 교회는 또 어떻게 보면 큰 가정이 다 모아져서 큰 가정이고 큰 하나님의 가족인데요. 작은 것을 잘하는 사람이 또 큰 것도 잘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존경받지 못하면 교회에서도 똑같은 상황이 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뭐 가정에 있는 성도나 또 교회에 있는 성도나 다 같은 성도들이기 때문에 우리 가정에서 이렇게 가정을 잘 돌보고 또 자녀들에게 또 인정받았고 존경받아서 자녀들이 부모 말에 잘 순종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교회 리더십을 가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어떤 리더인가를 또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가정에서 나의 모습은 교회에서의 나의 모습과 일치하고 있는지, 교회에서는 막 거룩해 보이고 아름답게 보이고 믿음이 좋은 것 같은데 막상 가정에서 모습은 그렇지 않지 않은지를 나를 돌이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배우자와 자녀는 내 사역의 동역자인가 희생자인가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어머니가 아빠가 교회에서 열심히 한 훌륭한 집사님, 권사님인데 가족들은 또 힘들어하고 있으면 그것도 바람직하지 못한 것이죠. 그래서 자녀들이 또 배우자가 나의 사역의 동역자가 되어야 되는데 나는 희생당했다 이렇게 생각하는 음, 가족들이 있으면 그것도 바람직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론 이제 부모의 믿음하고 자녀들의 믿음의 차이가 있어서 이런 일이 실제로 또 각 가정에서 일어나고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가정 자녀들에게 또 배우자에게 믿음을 잘 심어줘서 가정에 있는 가족들이 나의 동역자가 돼야지, 나는 희생당하고 있다, 교회 때문에 내가 이렇게 어려움 당하고 있다, 이런 서운한 마음이 들으면 자녀나 배우자가 오히려 교회에서도 멀어질 수 있고 하나님께서 멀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가정을 잘 다스려야 될 것을 오늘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덕목인데요. 영적인 성숙과 사회적인 평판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 디모데전서 삼 장 육 절 칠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새로 입교한 자도 말지니 교만하여져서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하며 또한 외인에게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야 할지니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까 염려하라. 새로 입교한 자도 말지니, 신앙생활의 연륜이 너무 짧은 사람도 어떤 교회 영적 리더로 세우지 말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아직 이렇게 신앙의 연륜이 채워지지 않고 신앙적 인격이 형성되지 않고 믿음이 형성되지 않았는데 영적 리더가 되면 교만해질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로 또 하나님의 이런 두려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어, 이렇게 직분을 감당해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교만해져서 내가 잘나서 또 똑똑해서 이렇게 됐나, 이런 교만한 마음이 들게 되면 이제 마귀 유혹에 빠지게 되고 어, 교회를 오히려 어지럽게 하고 교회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믿음이 연륜이 있는 사람들, 신앙에 연륜이 있는 사람들을 영적 리더로 세우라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를 영적 리더로 세워야 된다. 그러니까 외인이란 말은 세상 사람들을 가리키는 거예요. 믿지 않는 세상 사람에게도 도덕적으로 칭찬을 받는 자를 교회 리더로 세워야 된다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교회 안에서는 거룩해 보이는데 사회에서는 어떤 비난을 받는 그런 사람이라고 한다면 어, 교회의 명예를 희축시키죠. 어, 저분 내가 집사인 줄 아는데, 저분이 교회 리더인 줄 아는데 이렇게 실제 모습은 그렇지 않다. 그것이 이제 믿지 않은 사람들에게 비치면 실망하게 되고 어, 교회에 대해서 또 세상 사람이나 다를 바 없는 사람이라고 판단하게 되고, 또 믿는 사람들이 보면 또 그것 때문에 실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가끔 우리 청년들이 저한테 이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디 갔는데 우리 교회 집사님들이 그러고 있더라, 이런 얘기를 몇 번 들어서 이렇게 잘 달래고 기도해주고 한 적도 있었는데요. 우리가 우리 믿는 사람들이, 영적 리더들이 우리가 사회에서도 또 밖에 나가서도, 교회에서만 우리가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밖에 나가서도 하나님의 명예를 실추시키지 않고 교회의 명예를 실추시키지 않아야 전도의 문이 막히지 않고 또 전도 문이 열려지게 되는 거예요. 많은 또 기독교 방송에 나와서 간증하시는 분들, 또 제가 심방 가서 느낀 거 보면 교회에서 상처받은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어떻게 보면 불신자들이 마음이 이렇게 닫혀 있어서 완악해서 안 믿는다기보다는 우리 상처를 받아서 안 믿고 교회를 떠난 사람들이 생각 외로 또 많이 계시는 걸 우리가 알게 되는데요. 그래서 우리 교회 리더들은 우리가 교회에서도 인정받아야 되지만 사회에서도 도덕적으로나 인격적으로 칭찬받는 사람을 교회 리더로 세워야 된다. 그렇게 감독의 조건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어떤 리더인가를 생각해 봐야겠는데요. 세상 사람들이 나를 통해 교회를 어떻게 보고 있는가? 내가 직장에서 또 사업장에서 사회에서 나를 통해서 보는 교회, 나를 통해서 보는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정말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보면서 나도 예수 믿고 싶다, 정말 저분은 하나님이 계신 것 같다, 저분 좀 훌륭한 분이다, 그리스도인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지 또는 다르게 보고 있는지를 우리가 묵상해 봐야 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나의 언행이, 말과 행동이 복음을 가로막고 있지는 않는지, 나 때문에 어떤 사람들이 복음에서 이렇게 멀어지고 있지 않는지, 그런 것들을 생각하는 그런 본문이고, 나 때문에 한 영혼에도 실족하지 않도록 우리가 사회에 가서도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하는 그런 도전을 주는 말씀이라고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결론 맺기 원하는데요. 영적 리더의 자격, 오늘 세 가지로 말씀해 주고 있죠. 어떤 나의 신앙 인격, 그 다음에 가정에서 인정받는 사람, 또 사회에서 인정받는 사람. 오늘 그것이 예, 교회 리더가 뽑을 때 교회에서 참고해야 될 내용이고, 또 본인이 교회 리더로 활동하려고 할 때, 하고 싶을 때 그런 인격들을 갖춰야 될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면의 성화가 가장 문제.
돈과 감정과 세상의 유혹 앞에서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는 절제 영성을 갖춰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가정이 작은 교회라는 걸 우리가 먼저 묵상하고 가정의 사역자로서 기억하고 가족에게 인정받는 신앙이 되기를 우리가 힘써야 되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세상에서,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세상에서도 인정받는, 세상에서 비방거리가 없는, 나 때문에 복음이 가르침 받는 선한 증거를 가진 사람, 이런 사람이 교회의 리더가 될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또 오늘 말씀을 보면서 내가 교회 리더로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또 그것을 더 갖춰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